안녕하세요. JOY TV입니다. 오늘은 우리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산세베리아의 효능 효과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저도 예전에는 산세베리아가 공기정화와 새집 증후군에 좋더라는 얘기만 듣고 그냥 집에서 키웠는데요. 산세베리아에 대해 자세히 알고 나니 이 식물은 집안에서 반드시 꼭 키워야 하는 식물이더라고요. 왜 산세베리아를 키워야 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첫째, 숙면에 도움을 줍니다. 산세베리아는 밤이 되어서야 비로소 숨구멍을 열고 참았던 숨을 내쉽니다. 그러면서 가스 교환을 시작하는 거죠. 이산화탄소를 들이마시고 산소를 내뿜는 것입니다. 침실에 산세베리아를 두는 이유는 바로 이 때문인데요. 산세베리아는 내가 잠을 자는 동안 공기 중에 떠다니는 독성 물질을 흡수하고 맑고 깨끗한 산소를 내줍니다. 공기가 맑으면 그만큼 더 깊고 편안하게 숨을 쉴 수 있어 숙면에 큰 도움이 되는 것이죠. 전 세계의 많은 식물 마니아들이 산세베리아를 침실에서 키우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된 후로는 저도 집안 방방마다 산세베리아를 놓고 있습니다. 둘째, 관리가 쉽습니다. 침실 같은 조건에서 살 수 있는 식물은 흔하지 않습니다. 물론 아침에 해가 뜨면 햇살이 부드럽게 스며들어 하루 종일 밝게 유지되고 온도와 습도가 항상 일정하게 조절되는 곳이라면 웬만한 식물들이 다 잘 살 수 있겠죠. 하지만 대부분의 침실은 이런 럭셔리한 침실이 아니라 빛이 많지가 않습니다. 또 매우 건조하고 통풍도 잘 되지 않는데요. 그런데 산세베리아는 비교적 그늘에서도 잘 견디고 건조한 환경에 매우 강한 편입니다. 또 물을 많이 필요로 하지 않아서 저는 산세베리아 잎을 봤을 때 약간 쭈글거린다 싶으면 그때 물을 주는 편입니다. 그것도 뿌리에 살짝 적셔준다는 느낌으로만 줍니다.
산세베리아는 한동안 물이 전혀 없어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심지어 죽이기도 어려운 식물이라고까지 이야기할 정도이니 관리가 쉬운 건 말할 필요도 없겠죠? 셋째, 집안의 오염물질 제거에 탁월합니다. 산세베리아의 건강상 가장 큰 이점 중 하나는 독성 오염물질을 제거하는 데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새집증후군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벽지나 바닥재, 가구 등에서 나오는 실내 유해물질인 벤젠, 포름알데히드를 제거하는데 아주 효과적인 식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집안의 산세베리아와 몇 가지 관엽식물을 같이 키우면 집안의 오염물질이 최대 십삼 퍼센트가 제거된다고 합니다. 넷째, 풍수 인테리어에 한몫합니다. 집안에 산세베리아를 놓게 되면 창조적인 재능을 키워주고 나쁜 액을 없애주며 집안에 좋은 기운이 머무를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합니다. 특히 기운이 나쁜 곳, 모서리 등에 산세베리아 같은 관엽식물을 놓아두게 되면 운을 상승시키고 나쁜 기운을 상쇄시켜 준다고 합니다. 식물을 이용한 초록색 치유법은 건강이나 풍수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식물의 초록빛 잎은 성장, 생명을 연상시켜 마음의 안정까지 가져다 줍니다. 다섯째, 알레르기에 효과적입니다. 감기나 알레르기 비염에 자주 걸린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 몸의 면역체계가 약해져 있다는 신호입니다. 알레르기 비염의 치료를 위해서는 폐 기능 강화뿐만 아니라 일상생활 속에서 비염의 관리도 함께 병행되어야 하는데요. 산세베리아는 수분이 공기 중으로 나오는 과정에서 음이온을 발생시킵니다. 음이온은 실내의 화학물질이나 먼지 등을 제거하여 신체 밸런스를 맞추어주고 신진대사를 촉진하는 효과가 있으며 쾌적함을 주고 항균 작용까지 한다고 합니다. 산세베리아는 다른 식물보다 삼십 배 이상의 음이온이 나온다고 하니 알레르기성 비염이 있는 분은 집안에 산세베리아를 키우는 것이 정말 좋을 듯합니다.
왕초보도 키우기 쉬운 식물에 속하는 산세베리아. 종류도 꽤 다양한 편이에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산세베리아는 로렌티 산세베리아입니다. 이 작은 산세베리아는 타이거 하니 산세베리아이고요. 아주 깜찍하죠? 이건 작은 유묘이고요. 이것도 크면 아주 멋지답니다. 그리고 노란색 테두리가 매력적인 골드 하니 산세베리아입니다. 요즘 핫한 식물은 문샤인 산세베리아예요. 은빛 초록색이 신비스럽고 플랜테리어에도 아주 적합한 식물입니다. 이것 말고도 정말 다양한 산세베리아가 있더라고요. 제가 소개해드린 이 산세베리아가 우리나라에서 대중적으로 많이 팔고 있는 식물이랍니다. 가격도 다 저렴한 편이니 한두 개쯤 키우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JOY TV에서는 우리 집 식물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